이러면 3이라님이지. 백스님 잡으려고 했는데 3이라님이? 이렇게 묘목을 미리 멀리 깔아두면 슬로우로 넣어주겠죠? 그럼 난 또 W로 속박을 넣겠죠? 또 Q로 배달해주겠죠? 오늘의 콩TMI는 저는 아직까지 포켓몬고를 즐겨하고 있는데 레이드를 잡을 때 힘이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혹시 포켓몬고 고수인분이 계신다면 친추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보스 몬스터를 잡고 싶습니다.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 현 시점 승률 1위를 달리고 있는 티어 제조기 마오카이 서폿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그 마오카이가 지금 템트리가 굉장히 많이 나뉘고 있죠, 망자의 갑옷에 의해서. 그래서 정말 완벽한 템트리 제가 연구를 많이 했어요. 정말 완벽한 템트리와 룬을 설명드릴 테니까 꼭 저만 보고 플레이하셔도 괜찮을 정도로 깔끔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룬 같은 경우 요즘 메타는 또 여진입니다. 왜냐? 내가 이니시를 엄청나게 쉽게 만들어줄 거기 때문에 여진 그냥 믿고 들어주시고, 불운으로 생명의 샘을 통해서 이제 아군 피관리, 그리고 적팀의 이제 견제가 좋으면 재생의 바람, 만약에 순간적으로 들어오는 조합이다 그럼 뼈방패, 헷갈리시면 그냥 뼈방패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불운으로 불굴의 의지까지는 필수로 들어줍니다. 게다가 점멸 이니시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통찰력 필수로 들어주시고, 묘목을 통한 시야 장악이 중요한 만큼 마나를 좀 쓰게 되는 편이라 비스켓 배달까지 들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 포인트인데 신발은 무조건 신속신 사셔야 됩니다. 왜 신속신 사야 되는지 굉장히 중요한데 인게임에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첫 번째 코어템으로는 망자의 갑옷이 아닌 광휘의 미덕을 올려줄 거예요. 광휘의 미덕을 올려줬을 때, 망자의 갑옷을 올렸을 때 그 차이도 인게임에서 하나하나 비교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왜 좋은지. 두 번째 코어템으로 가시갑옷, 마지막으로는 그냥 무난하게 대자연의 힘 올려주시면은 탱킹은 탱킹대로, 이니시는 이니시대로 딜까지 잘 나오는 마오카이를 완성시킬 수가 있어요. 마오카이는 지금 카운터가 없는 편이에요. 진짜 어떤 챔피언이든 씹어먹고 있는데 그나마 힘든 게 모르가나입니다. 그래서 모르가나를 그냥 깔끔하게 밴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어떤 원딜이든 잘 맞는 만큼 그냥 뽑고 싶을 때 뽑으셔도 돼요. 압도적 OP인 상황이에요. 인게임에서 완벽한 템트리의 마오카이 확실하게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인게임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뿅! 서포터의 선 2렙이 바텀에서 가장 중요하지. 와, Q가 체력 비례될 때문에 정글몹에 데미지 들어가는 것 봐. 와, 200 들어가네. 자, 일단은 저는 2렙 W 배울 거예요. 아, 나이스. 3이라님 정화 아니다.
라스리안 온디
정화 아니면은 3이라한테 탈진이 엄청나게 압박이 세죠. 아, 이진님 센스 봐. 잘하는 사람이다. 느낌 왔어. 저분 고수야. 처음에 1렙 와드를 지워준다? 고수예요. 이러면은 카르마님도 들어오기 애매하지.
가엔나 키리비.
아, 진짜 아깝다. 나이스!
퍼스트 블러드.
피해복 한번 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나쁘지 않다. 이즈님 킬에다가, 아, 방금은 이즈님이랑 나랑 호흡이 달라서 이즈님은 빼려고 했고 저는 2렙 찍고 싸울라 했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2렙 싸움이 3이라 카르마보다 마오카이가 세니까 그 호흡에 좀 문제가 있었는데 이 정도면 결과 나쁘지 않아요. 라인 좋고 킬 원딜님이 드셨고. 아, 이즈님 잘했어. 아, 1레벨 사실 3이라 1레벨 약하긴 해. 이즈리얼이 더 세요. 1렙은. 이즈리얼 Q 때리면 때릴수록 공속 증가해가지고 보시면 이렇게 5stack 돼있죠. 이러면 셉니다. 공속이 50% 증가된 상태거든.
라스리안 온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이기지 않을까? 묘목까지 터졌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평타 한번 절었다. 아, 까비. 마오카이는 신발을 빨리 사야 되는 게, 신발을 사면 묘목이 달려가는 속도도 빨라집니다. 같이 일석이조예요. 묘목도 마오카이 신발에 따라서 이속이 빨라지기 때문에 신발을 좀 빨리 올려줘야 돼요. 마오카이 자체도 이속이 있어야 좀 이니시가 쉽기도 하고. 라인 밀 거니까 핑와 좀 앞에다 깔아주고.
집중하세요. 사 엘사 티리비.
잡을 것 같은데 이거? 아, 까비. 아, 이게 이속이 안 되네. 공포 때문에.
흔들리지 말아요.
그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녕, 유령 친구. 이따 같이 놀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Q. 와, 방금 다행이다. 음파 피해서. 음파 피한 게 진짜 천만다행이네요. 그래도 백스님 로밍 왔는데 이득 너무 많이 봤는데? 하고 신속신을 또 빠르게 샀습니다. 마오카이가 신속신을 사면은 그 묘목 이동 속도가 최대예요. 그러면 이 묘목을 피하기가 힘들어지기 때문에 마오카이 이니시를 위해서라도, 묘목의 타겟팅을 위해서라도 신속신을 빠르게 올려줍니다.
사 엘사 티리비.
어? 좀 풀 뺐으면 이득이다.
집중하세요.
점화풀 다 뺐네. 와, 다행. 아!
집중하세요.
저 쉴드. 아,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나 그 포션 먹고 3초 뒤에 가는 예정. 아싸, 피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신속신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처음에 신속신 사는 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이게 이동속도에서 차별화가 있다는 게 정말 여러 방면으로 상대팀을 골릴 수 있네요. 괜찮은데 진짜 신속신?
평화가 함께하시길.
이제 계속 뭐야 이거 바로 올라가줄게요. 전령이 싸움이 났다. 늦게라도 올라가는 게 좋아요 무조건. 전령은 확실히 먹어야 돼. 첫 전령은 엄청나게 중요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탈진. 이러면 엄청 이득이죠. 적정글 풀까지 뺐고. 웬만하면 전령 싸움 때는 교전이 일어나기 때문에 서포터가 있어주는 게 굉장히 큽니다. 아, 저는 망갑 효율을 좋다고 생각 안 하는 편이라 저는 망갑 잘 안 가는 편입니다. 근데 신속신은 가죠. 신속신은 마오카이가 이니시할 때 이동속도가 좀 부족한 건 팩트라서 신속신으로 그걸 좀 케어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묘목이 이동속도가 이제 신속신이 최대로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묘목을 위해서 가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신속신까지는 인정하는데 망갑 선택 가면은 이게 사실 방어력도 좀 애매하고 마저도 안 붙어있어서 은근히 물몸이에요. 체력도 300이고 이게 광희를 갔을 때랑 탱킹력 차이가 하늘과 땅입니다 진짜로.
집중하세요.
이렇게 들어오는 것도 Q로 한번 내쳐주고 온다고?
가엔나 히리비.
하고 도망가기. 혹시 모르니까 빼자. 3이라니 괜히 피흡하는 것보다는 1kill 먹는 것보다 안전하게 갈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묘목으로 먼저 시야 확보하고 Q로 차단해주고, 난 신속신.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신은 W 눌러놓고 대기하는 중. 언젠간 물지 않을까? 탈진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날 때 Q로 반대편.
적을 처치했습니다.
막타를? 미안해요. 이즈님한테 싸움 건다고 말씀드리고.
집중하세요.
아, 여기 줄 몰랐어.
라스리안 온리.
몰랐을만해.
흔들리지 말아요.
1로 궁 써두면 무조건 걸리지 않을까? 잘 가요.
사 엘레스
나이스. 댄스가 좋아 이즈님이.
학살 중입니다.
확실한 스노우볼을 위해 용까지 먹어주고, 이거는 역전을 당할 수가 없는 판이에요. 이러고 대자연의 힘을 가도 되고 정령 형상을 가도 됩니다. 마오카이 패시브가 사실 쿨 타임은 엄청 긴 편인데 스킬을 사용하거나 맞을 때마다 쿨 타임 줄어들어요. 그래서 한타 때는 패시브 엄청 많이 발동되거든요. 평타만 섞어주면. 그래서 정령 형상도 괜찮고, 또 대자연의 힘은 이속 빨라지니까 싸울 때 좋은데 사실 솔직히 저는 좀 애매해요. 왜냐면은 정령 형상이 더 잘 어울리는데 가성비가 안 좋고, 대자연의 힘은 이니시 때문에 이속이 필요한 마오카이한테 좀 안 어울리는 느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리기님 hi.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Q! Nice 맞았고, 그분님은 못 지켰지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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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아 이거 괜찮나?
가엔나 키리비.
오!
제압.
3이라님 잠깐만, 골드가
탑을 파괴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아니 이걸 받아준다고? 우리 팀 선한 사람들이네요. 우리 팀 잘 받아준다. 이러면 3이라님이지. 백스님 잡으려고 했는데 3이라님이? 이렇게 묘목을 미리 멀리 깔아두면 슬로우로 넣어주겠죠? 그럼 난 또 W로 속박을 넣겠죠? 또 Q로 배달해주겠죠? 이런 식으로 묘목을 부시가 아니더라도 깔아주는 건 되게 중요합니다.
라스리안
적을 처치.
이렇게 옆에서 궁 쓰고 들어가면 마오카이 되게 크게 활약할 수 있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마오카이는 바론 먹을 때 와드를 최대한 묘목이랑 같이, 절대 스틸 당하는 일 없게. 어차피 저 없어도 100% 먹거든요. 격전거리 스틸하는 각만 봐주면 됩니다.
포탑을 파괴.
좀 애매하게 일단 적기지에서는 좀 침착하게 항상 야스오님 탈진 걸어놓고 궁 침착하게 걸고, 그 다음에 W 한 명 걸고 Q로 E까지 빨아두고, 이런 식으로 마오카이 플레이해주시면 돼요.
라스리안
어렵지 않죠? 침착하게만 하면 됩니다. 궁이 워낙 버프 받아서 흥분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돌아가서 백스님한테 W 걸고, 백스님이 변수니까 Q 위로 한 다음에 궁 맞아줄 준비. 궁이 유일한 변수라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W! 자, 이렇게 마오카이 강의 마치는데 마오카이가 지금 정말 말도 안 되는 승률로 1티어로 달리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최대한 빠르게 티어를 올리시기 위해 마오카이를 얼른 배워보시길 바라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소환사 한 명 게임 종료했습니다.
그럼 뿅!
Ladies and gentlemen, step right up for another amazing banger by Lex Blaze and Dirty Palm. Touchdown at Heathrow, DP and me, bro. About to hit the club and turn that shit into a Freakshow. Look through the peephole, everybody geek, yo. Need to get girl with an extremely deep though. C6 midgets that be fire juggling. Maybe it's just me, 'cause my mind is struggling. Babes, boyfriend is acting like a clown. No.